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삼용의 정론직설입니다. 오늘 기독신문사 관련해서 여러 이야기 나누기 위해서 최광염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계셨죠?
네.
아, 그런데 상식적으로요.
네. 네.
이 우리 알에스 미션 센터 임대료를 계속 못 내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당장?
네. 네. 문 닫아야지. 폐쇄해야죠.
폐쇄하고 주인이 퇴거 조치, 법적 조치까지 하겠죠.
예. 주인이 그렇죠. 퇴거 조치하죠. 그렇죠.
근데요, 총회 본부에 임대 사는 거거든요, 기독신문사가.
예. 예. 예.
그러면 총회 본부가 우리 각 기관의 임대료는 좀 할인해서 해주겠다 해가지고 그게 월 삼백만 원이요.
예.
최고한, 최소한 할인해서. 총회가요, 다른 데 임대를 줬으면 그거 한 오백만 원 받지 않지 모르겠어요.
받죠. 그렇죠. 받죠.
그러면 일 년이면 오천만 원, 육천이고 몇 년이면 몇 억.
육천.
그럼 미자립 교회 지원 엄청나죠.
충분히 하죠. 예.
근데 임대료도 안 낸다는 거예요. 임대료 안 내. 이게, 야, 그게 언론의 힘입니까?
현실이야. 예.
언론의 권력이요?
현실.
그러니까 총회장, 총회 임원, 이 언론의 권력 앞에 굴종하고 질질 끌려다니고 지금까지 이십일억 부채 총회 이거 감당할 수 없어요. 그리고요, 지난번에 유지재단 이사에서 독립기관으로 예, 정리를 했어요.
예.
결의했습니다.
예.
총회 유지재단 이사에 엄청난 혜택 받았잖아요.
그렇죠.
직원 뭐 세금 혜택 받고 다양한 혜택을 받았어요.
계속, 예, 예, 많이
총회가 공식 광고 후원금으로 일억 오천 세웠는데 사설 언론은 일 년 내내 광고 거의 없어요.
받죠.
근데 거의 들어가요. 선관위 수천만 원 예산 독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전국 교회 광고, 고가의 광고 독점하죠.
예.
노회에서 성명서 발표하면 두 배요.
두 배도 더 됩니다.
더 됩니까?
예.
그리고 뭐 재판국 광고와도 두 배고 이런 꼴이 어디가 있습니까?
두 배, 그럼요.
그런데도 보고 당하고 있는 거예요. 총회장도 당하고 총회 임원도 당하고. 지금 올해요, 이런 총회 임원들, 총회, 총회장, 부총회장 이거 정말 검증하고 좀 말 좀 들어봐야 돼요.
그럼,
근데요, 제도가 이런 말 좀 들어보려고 그러면 안 해요.
<laughs> 안 하죠.
선거 공약 몰라요. 그리고 딱 삼 분, 삼 분 듣고 찍어요. 내 고향 사람, 내 지역, 내 선배, 내 노예. 이러니 총회는 이십일억 부채를 지금 어떻게 감당하냐고, 기독신문.
작년 같은 경우 선관위에서 기독신문사나 부총회장 선거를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번복한 것도 일말의 책임은 있습니다.
네. 자, 목사님은 엄청나게 이게 점잖으시고 참 이런 불법을 행하고 말이죠. 선거관리 기독신문 사장 후보를 뗐다가 붙였다가, 예?
그럼요.
부총회장 후보를 뗐다가 붙였다가 이런 선거관리위원장, 선거관리위원 영구 퇴출해야 되는 거예요. 영구 퇴출. 총회를 이렇게 망가뜨려 놓고 감사 하나 쓰고 내려가면 그만입니까? 이십일억 누가 감당하냐. 그렇게 장난을 치니까 선관위가 장난치고 선관위 위원들 장난치고 십이 분과에서 장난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 이십일억 나왔는데 이것도 그냥 모른 척하고 이사들이 이사의 전면 폐지를 해야 된다 나는 봐요. 그리고 다시 기독신문요 간단합니다. 본부 직원들이 신문 만들 수 있는 기자 세 명 채용해서 만들면 돼요.
예. 세 명이면 됩니다. 우리 기독신문 세 명이면 됩니다.
전에요. 대단히 죄송하지만 구칠 사태 때 총회 소식을 만드는데 저 혼자 만들었어요.
네.
네? 그거 기억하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저 혼자 만 오천 부 찍어가지고 그냥 제가 그때 만들었더니 뭐 허사단 쪽에서 송삼용이 돈 먹었다 해가지고 조사했다고 <laughs> 조사했는데 나는 돈 먹은 거 없어요. 핸드폰비, 교통비 한 달에 오십만 원 받고 그 엄청난 총회 소식 만들어냈어요. 근데 나중에 조사해보니까 없거든. 근데 아직도 어떤 사람들은 송삼용이 총회에서 돈 먹었다고 그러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
자, 마무리합시다, 이제. <laughs> 예.
폐간하고 결론은 뭡니까?
폐간하고 새롭게 총회 기관지로 새 출범시키는 것이 대안입니다.
예. 새롭게 만들려고 하면 총회본부 직원이 세 명만 있으면 만들어내요.
그럼요. 됩니다. 넉넉히 합니다.
발송은 지사 폐지하고 그 다음에 발송은 디엠에스 보면 되는 거고 이걸 왜 못합니까?
그렇죠. 예. 할 수 있어요.
사무총장, 총무 왜 이런 걸 못하냐고요. 이게 총회가 뭐 어떤 어디가 축산하고 어디 가서 뭐 위원회를 구성해가지고 찾아가가지고 회의하고 이거 하려고 임원하고 총회장하고 총회 임원하는 겁니까? 정말 안심해요. 자기 교회가 좀 그렇게 하겠냐고요. 나 몇 차례 얘기했지만요. 하나만 내가 맞춥시다.
예.
총회본부 홈페이지 보세요. 총회 결의도 제대로 안 해놔. 헌법도 제대로 안 해놨어요. 이래가지고 뭔 너무 흥분해갖고 죄송한데 이게요.
참, 아, 아니야. <laughs>
나는 기가 막힙니다. 자기 교회 홈페이지를 보세요. 번질나게. 그리고 자기 교회 담임 목사 설교 그주 화요일까지 업그레이드 안 되면 부목사 불러서 혼내잖아요. 근데 총회, 총회 서기 아무 관심 없어요. 위원회 관심 있습니까? 다른 지체 뭐 총동창회 뭐 서기 또 맡았어요. 이게 뭔 강투를 그렇게 욕심이 많은지 나 야, 그래서 정해야 됩니다. 총회 임원은 일체 다른 감투 못 맡도록 말이죠.
<laughs> 정관 바꿔야 되겠네.
예? 정관도 바꾸고 <laughs> 총회를 내 집처럼 내 교회처럼 해서 좀 발전시켜야지. 삼백만 성도고 만 이천 교회면 한 나라의 대통령급이요 국무위원감이요 임원들은. 근데 여기 감투 저기 감투 총회는 다른 교단보다 십 년이 떨어졌다고 그러는데요.
예, 많이 뒤져 있습니다.
나는 이런 거 나오면요 정말 가슴 아프고 안타깝고 눈물 날 지경입니다. 예? 우리가 믿음의 선진으로부터 이 좋은 총회를 지금 이어받았는데 기독신문에서 이십일억 빚지고 이렇게 마음대로 행정하고 사장이 거짓말하고, 근데 이걸 덮자고 또 나와가지고 반론하고 썩어버렸습니다. 내가 볼 때.
예.
안 그렇습니까? 부패하고 썩고, 예, 정치 맛이 들어가지고 총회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결론은 폐간 마칩시다.
폐간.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